752번 문제 볼게요. 자, 연립부등식 얘를 만족시키는 음의 정수 x가 하나뿐일 때 라고 했네요. 실수 a 값의 범위는? 하고 물어봤어요. 자, 그러면 하나씩 풀어봅시다. 자, 얘를 1번, 2번이라고 해보면 1번 볼게요. 자, 이거 지금 분수니까 우리 뭘 곱해줘야 될까요? 8을 곱해주면 얘네가 다 없어지겠죠? 8을 곱해줄게요. 그럼 2니까 4가 남았겠고요. 4니까 2가 남았겠죠. 다음에 4니까 2x가 됐을 거고요. 얘는 1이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x 여기로 보내고 a를 여기로 보낼게요. 그러면 2x가 2a-1보다 큰 게 되고요. x는 2분의 2a-1보다 크겠네요. 2번 볼게요. 자, 3x-1에다가 5x-7이래요. 3x를 여기로 보내고 마이너스 7을 여기로 보낼게요. 여기는 2x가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1 플러스 7이니까 6이 되겠죠. 그럼 x가 3보다 작네요. 자, 수직선을 표시해 볼게요. 얘 아는 것부터 해보면 3보다 같거나 작은 게 되고요. 그다음에 여기 보면 얘가 여기서 더 크다고 했으니까, 그리고 해가 있으니까 2분의 2a-1보다 같거나 큰 게 되겠네요. 자, 그럼 얘가 해가 될 건데 여기서 만족시키는 음의 정수 x가 하나뿐이에요. 그러면 여기 3보다 작으니까 2가 있고 1이 있고 0이 있고 여기에 마이너스 1이 딱 있어야겠죠. 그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2가 있고 마이너스 1은 포함돼도 되지만 마이너스 2는 포함되면 안 되겠네요. 그래서 이렇게 되겠죠. 이렇게 돼야지 음의 정수 x가 하나뿐이라는 거 마이너스 1만 있는 상황이 되겠죠. 자, 그러면 얘를 풀어줍시다. 마이너스 2보다 같거나 커요. 2a 마이너스 1, 2 얘가 여기가 마이너스 1 이렇게 돼야겠네요. 2를 양변에 곱해줄까요? 마이너스 4, 2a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2가 될 거고요. 1에 다 더해줍시다. 마이너스 3, 2a 마이너스 1이겠네요. 2로 나눠줄까요? 마이너스 2분의 3, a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여기 지금 포함 안 되는 거였는데 지금 잘못했죠? 그래서 여기 지금 다 지워줄게요. 포함 안 되는 거였으니까. 그러면 얘가 답이 되겠네요. 뭐예요? 3번이 답이 되겠네요.